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부평구 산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백신 삼 차를 여기 건물 병원에서 맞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밥을 먹고 들어갔는데 밥이 너무 맛있어서 메뉴판을 보다가 삼겹살이 육천구백 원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 주 주말에는 삼겹살 먹으러 와야 되겠다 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배고프니까요, 빨리 따라오시죠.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식사 메뉴들도 대체적으로 가격이 괜찮고요. 식사 메뉴를 인원수대로 시키면 밥이랑 라면 사리도 무한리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는 식사를 했고요. 오늘은 냉삼 육천구백 원짜리 냉삼 먹으러 왔고요. 그래서 오 인분 시켰습니다. 와우, 이게 오 인분이에요? 감사합니다. 파절이, 파절이. 음, 새콤달콤 맛있어요. 올리겠습니다.
나는 김치, 김치.
예.
나, 나 이거 나
이거 안, 마, 안 먹어요? 이건 내가, 내가 먹을게.
김치가 괜찮아 하고 쓰라고 할때 물. 괜찮아.
여기 냉면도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아빠 마늘 드실 거예요?
알아?
마늘 구워?
아니, 여기다 몇 개만
굽지 마. 몇 개만 올려놔?
그래서 먹어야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소리가 고기 굽는 소리 같아. 너무 좋아. 음. 저희 아버지 스타일이 고기를 많이 익혀 드시지 않으세요. <laughs> 익었어요? 첫 점은 파절이랑. 음. 제가 쌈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첫 쌈은 싸 먹어야 되겠죠? 올리고 쌈장 올리고 마늘 올리고 그래서 음. 음. 여기가 냉삼치고는 좀 두께감이 있어요. 이번에 쌈장 살짝 찍어서. 김치 맛있어요? 김치. 음. 아, 저는 이 파절이에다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냉삼은. 음. 맛있다. 근데 맛있다. 고추를 쌈을 찍었어. 음. 제가 좋아하는 판타 파인애플 맛. 아버지 드려요? 안 드려도 돼요? 아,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맛있겠다. 자, 뜨거워서요. 감사합니다. 바꿔주셨으니까 잽싸게 삼겹살을. 고기를 깔았으니까 고기 하나 갖고 와서 오늘은 이거에다 한번 먹을 것만 같아요. 이거 파절이 너무 맛있다. 음. 김치 맛있어? <laughs> 김치를, 김치를 잘 드셔.
쉬워. 이거
음. 파절이 맛집.
여기가 그, 그 산곡동 그 건물 프라자 안에 있는데 밖에서 간판이 잘 안 보여요. 그 프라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일 층에 바로 안내판이 있습니다.
이게 반찬 가지고.
아빠 좀 그래도 좀 익으면 드세요. 다행히 아빠가 잘 드셔서.
잘 안 드시네.
음. 오늘은 저보다 아버지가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음. 영상 계속 파채 먹는 장면만 나올 것 같아. 파 너무 맛있어 이거. 다 올려야 되겠다 그냥. 아버지 드셔. 이게 제가, 제가 여기 식사로 왔을 때 물어봤어요. 옛날 삼겹살이 뭐예요? 물어봤더니 냉동 삼겹살, 옛날 삼겹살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감사합니다. 오, 여러분 냉면 나왔습니다. 날이 추워져도 냉면은 먹어야 됩니다.
그냥 하나 드시지 아버지? 회를?
그리고 육수 다 먹으면 나 못 먹어.
아이.
냉면.
아유.
냉면 육수를 아버지가 다 드셨는데? 아, 여러분 이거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뭐?
음, 가격 저렴합니다. 음. 음. 간이 강한 냉면은 아니고 삼삼해요. 음. 원래 갈비에다 삼겹살 냉면 많이 먹는데 오늘은 냉삼에다가. 아빠 다 드셨어? 입가심하기 딱 좋은 냉면. 고기 올려서 고기 올려서 먹으면 돼요.
파리는 가격이 많아.
음. 아, 냉면이 삼삼해서 입가심하기 딱 좋아요. 근데 오천 원. 음.
아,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포동포동에서 어, 가성비 좋은 냉동 옛날 삼겹살, 냉동 삼겹살 정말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기 냉동 삼겹살 아니더라도 식사 메뉴도 되게 저렴하고요. 그 대체적으로 메뉴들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여기 산곡동 지나다니시다가 밥 한 끼 가성비 좋게 드시고 싶으실 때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굼바.